시금치 씨앗 뿌린 지 한 달은 좀 안 됐는데 1월 중순에 씨앗 뿌린 거 한번 보고 여기다가 감자를 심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싹이 안 나더라도. 이쪽에 시금치 씨앗 뿌린 거 한 달은 좀 안 됐는데 잘 크고 있어서 이쪽에다가 감자를 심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. 감자를 싹 안 나더라도 그냥 심어버릴게요. 걸어산 지가 좀 오래된 거라서 그냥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파란 거니까 놔둬도 먹을 수 없는 거라서 그냥 심어 내버리고 나면은 하고 안 나면은 어쩔 수 없잖아요. 처음에 시금치 이거는 유리세 뿌렸던 건데 시금치도 살아있으면 살아나오고 이렇게 그래도 조금 부드러워졌어요. 이렇게 비닐을 씌우고 마무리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